안녕하세요, 맑음입니다. <laughs> 여러분 요즘 잘 지내고 계세요? <laughs> 저는 최근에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하, 몸이 너무 안 좋아서 계속 집에만 머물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옷 만들고 이런 패션 디자이너로서 브이로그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찍으려고 했는데 하, 그걸 다 못 찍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너무 아쉬운 그런 상태예요. <laughs> 오늘은 제가 근 일 년 동안 잘 썼던 아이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해요. 먼저 패션 쪽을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이 가디건. 제가 요런 라임 색깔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삼월 구매 아이템에도 이런 느낌의 딱 이 컬러의 스웨트셔츠를 제가 샀었는데 이 가디건이 투웨이 지퍼예요. 그래서 얘가 그냥 이렇게 안에 민소매 입고 이렇게 열어서 그냥 되게 많이 입었거든요. 근데 얘가 정말 뭐랄까 핏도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투웨이 지퍼도 너무 예뻐서 스타일링도 되게 자유롭게 하기 좋았고 그리고 또 색깔도 예쁘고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핏이 너무 예뻤어요. 오버핏인데 이 오버핏이 딱 진짜 적당한 오버핏. 얘는 지그재그에서 제가 구매를 했는데 데일리쥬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그냥 제가 그때 뭐 이런 가디건이 필요해가지고 검색을 하다가 찾아낸 가디건이었거든요. 근데 컬러도 되게 얘가 다양했었어요. 그리고 되게 판매 리뷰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산 거였는데 진짜 저도 너무 만족을 해가지고 아이보리도 구매를 할까 하면서 지금 또 구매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가디건. 그래서 지금 딱 봄에 입기 정말 좋을 법한 아이템이어서 이거 정말 강추드립니다. 그다음에 스웨트 반바지. 이게 제가 이 멜란지 그레이 이 색깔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이곳저곳에 받쳐 입기 너무 좋은 컬러더라고요. 얘를 진짜 많이 입었어요. 얘는 제가 구입한 지 한 이 년인가 다 됐을 거예요. 그랬는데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너무 강추드려요, 얘도. 근데 얘가 제가 구입한 지 좀 아무래도 오래됐다 보니까 사이트에 안 그래도 들어가 보니까 얘가 판매를 이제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이거랑 비슷한 아이템을 찾아서 공유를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께.
그래서 이런 반바지 같은 경우는 요즘 진짜 많이 입는 스타일이긴 해요. 스포티한 아이템에 상의는 뭔가 여성스러운 feminine하거나 아니면 뭐 자켓을 걸쳐 입는다던가 그런 식으로 해서 약간 언밸런스하게 그런 스타일링을 많이 하는 게 요즘 좀 트렌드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약간 knee socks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신었고, 음, 자켓하고도 많이 입었고, 그다음 다음 소개시켜드릴 그런 맨투맨하고도 세트 형식으로도 많이 입었어요. 그래서 이 반바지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제가 최대한 비슷한 거 찾아서 여러분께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은 이 맨투맨이에요. 이거랑 이렇게 두 컬러 있어요. 이 맨투맨은 제가 만든 거거든요. 제가 만들었지만 너무 <laughs> 잘 입고 다니는, 항상 디자이너가 제일 잘 입고 다니는 자기 옷. <laughs> 그래서 맨투맨은 제가 약간 적당한 오버핏에 실루엣을 만들려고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왜 그러냐면 약간 맨투맨을 구입을 하면은 오버핏이기는 한데 이게 막 너무 길어서 대체 어떻게 이거 하의에 매칭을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길이감도 딱 적당하게 제가 얘를 만들려고 많이 맞췄었고, 그리고 이런 소매 기장이나 품 기장도 적당하게 오버핏으로 만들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이 맨투맨의 가장 큰 포인트는 아무래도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은 것 같은 그런 맨투맨이에요. 그래서 안에 제가 셔츠를 따로 입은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그냥 하나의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얘가 셔츠를 입은 것 같이 카라 보시면 이렇게 네이비 컬러 배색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블루 컬러, 그다음에 여기 보면은 약간 스포티한 느낌 나게 이런 스트라이프 이렇게 배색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귀여운 자수 패치가 있습니다. 네이비 컬러랑 이 그레이 컬러 이 두 가지를 제가 진짜 많이 입고 다녔어요. 그래서 얘는 보시면 이렇게 초록색 그린 컬러와 그다음에 여기는 좀 이렇게 밝은 그린 컬러와 이렇게 스포티한 느낌, 그다음에 이런 자수 패치 이렇게 들어가서 얘 이렇게 멜란지 그레이. 그래서 사실 이거랑 이 바지랑 이렇게 제가 컬러를 똑같은 거를 거의 찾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같이 엄청 많이 입고 다녔어요. 세트로. 그래서 사실 이번에 얘 컬러를 이렇게 세트로 너무 잘 입고 다녀가지고 이 네이비 컬러랑 맞는 이런 스웨트 반바지를 하나 사서 얘랑 이제 또 세트를 입고 다녀야지 라고 <laughs> 생각해서 지금 그 네이비 이런 쇼츠를 하나 구매를 한 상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아이템으로 이 맨투맨 정말 강추드립니다. 그 다음에 비니. 제가 사실 비니가 그렇게 잘 어울리는 편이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광대가 좀 있어가지고 약간 머리통 부분이 꽉 이렇게 조여지면은 여기가 너무 부각이 된다 그럴까? 그래가지고 비니가 잘 어울리는 편은 아닌데 얘는 약간 이렇게 보시면 입체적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납작한 비니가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를 딱 썼을 때 이렇게 약간 볼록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위에서 보시면 사각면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얘를 막상 쓰면은 잘 어울리더라고요. 생각보다 제 얼굴형에 되게 잘 어울리는? 그래서 얘를 진짜 많이 쓰고 다녀요. 그리고 얘 재질이 이렇게 약간 부클같이 이런 재질이어가지고 얘가 엄청 흔하지도 않고 진짜 많이 쓰고 다녔고, 이 비니 약간 저처럼 그런 비니가 안 어울리는 얼굴형이라던가 저랑 비슷하게 약간 이렇게 좀 광대가 있고 여기가 이렇게 둥근형이라던가 그런 분들이 비니 쓰고 싶어서 고민하셨다면은 이 브랜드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니삭스를 좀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 제가 작년 여름? 봄? 부터 니삭스를 진짜 많이 신었거든요. 완전 많이 빠져가지고. 근데 올여름, 올 봄도 니삭스를 정말 많이 신을 그런 트렌드여가지고, 왜냐면은 올해가 완전 마이크로 기장의 거의 팬티 수준의 <laughs> 실제로 그렇게 못 입겠지만 그렇게 짧은 느낌의 하의가 요새 트렌드다 보니까 거기에 어울리는 니삭스를 많이 활용을 하는 게 되게 예쁘게 스타일링을 만들기 좋을 법한 그런 트렌드거든요. 그래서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첫 번째는 이거예요. 이 화이트 니삭스. 이게 사실은 제가 작년에 엄청 많이 신고 다녀가지고 얘, 얘를 그래서 어 얘가 사라지기 전에 얘를 더 쟁여놔야겠다라고 <laughs> 해가지고 이거랑 블랙을 또 샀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다음 하울 때 한번 더 소개시켜드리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얘는 끝에가 이렇게 이렇게 프릴이 달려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원래는 이게 쇼핑몰에서는 얘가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이렇게 스타일링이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것만 보고도 아 귀엽다 해가지고 구입을 했어요. 근데 막상 이렇게 접어서 신으니까 약간 제 체형에 너무 안 어울리는 거예요. 뭔가 다리가 더 통통해 보이는 느낌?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다 펴가지고 한번 착용을 해봤거든요. 근데 다 피니까 얘가 진짜 종아리 중간 정도까지 오면서 진짜 예쁜 니삭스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끝에가 이렇게 러플이 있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샤라, 샤랄랄랄라 이렇게 <laughs> 돼가지고 되게 여성스러운 느낌도 나고 엄청 귀엽더라고요. 근데 또 얘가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더라고요, 얘가. 그래서 진짜 이거를 이곳저곳에 엄청 많이 같이 입고 다녔어요. 그래서 이거를 진짜 제일 첫 번째로 가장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 이 니삭스. 그리고 이거. 얘는 아가일 니삭스인데 사실 이거보다는 제가 회색 바탕에 좀 진회색 아가일 그거를 제가 더 많이 신었는데 그게 제가 빨래를 하려고 넣어놨는지 안 보이더라고요. 없어진 건 아니겠죠? 원래 그거를 제가 먼저 사서 진짜 많이 신어가지고 너무 잘 신어서 제가 이것도 따로 또 구매를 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 아가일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약간 좀 아빠 양말 같은 좀 할머니 약간 너무 옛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런 아가일도 되게 귀엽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기장이 그렇게 길지도 않고 길이가 딱 종아리 한 좀 아래 정도까지 오는 제가 딱 좋아하는 길이어가지고 너무 길이도 좋고 그 다음에 딱 그냥 단색보다도 이런 거 딱 포인트 돼서 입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맨투맨에 이렇게 막 단색깔 무늬를 입고 이런 거에 이렇게 포인트 이런 식으로 해서도 되게 많이 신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아가일 이런 니삭스도 정말 추천드려요. 그리고 스타킹 하나 추천드려요. 얘는 레이스 스타킹이거든요. 약간 이렇게 꽃무늬가 엄청 예쁘죠? 하얀색인데 이렇게 레이스예요. 그래서 지금 발레코어 룩이 완전 대세잖아요. 근데 발레코어가 올 봄, 여름도 계속 갈 것 같거든요. 그럴 때 진짜 이런 화이트 레이스 스타킹이 정말 적격인. 그래서 얘가 이렇게 화이트 때 꽃무늬가 이렇게 있는데 꽃무늬가 막 얘가 레이스가 엄청 부담스럽지가 않은 그런 느낌이에요. 어느 날 이 하얀색 레이스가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당장 내일 이거를 입고 싶은데 어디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쿠팡을 검색을 하다가 쿠팡에 나와서 얘를 산 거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랑 까만 색깔 두 개 세트로 된 거를 구매를 했는데 실제로 까만색은 거의 안 신었고 이 하얀 색깔을 진짜 많이 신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걸 겨울쯤에 사가지고 많이 그렇게까지 많이는 못 신었는데 올 봄하고 여름은 진짜 잘 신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하얀 색깔 레이스 얘 정말 추천드려요. 그 다음은 가방. 먼저 저는 좀 미니 사이즈의 가방을 되게 좋아해요. 그중 하나 추천드리는 게 이거. 얘가 엔에디트 가방인데 제가 이런 라임 컬러를 진짜 좋아하잖아요. 생각해보니까 이런 라임 컬러 아이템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이제 그만 사야 될 것 같은. <laughs> 아무튼 근데 이 가방이 약간 이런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거든요. 특히 얘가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진짜 그냥 들고 다니기가 너무 편하고 생각보다 그리고 여기 안에 되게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정말 여기서 약간 뭐 약간 신비의 백처럼 막 뭐가 계속 나오는 <laughs> 그래서 얘를 너무 제가 많이 들고 다녔고 너무 편하더라고요, 얘가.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통 많이 들고 다녔는데 얘가 이렇게 매면은 숄더백으로도 멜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제가 진짜 많이 들고 다녔던 가방. 이게 아더엔드 가방인데 진짜 거의 제, 저하고 한 몸이었던 제가 너무너무 잘 쓴 아이템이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면 약간 백팩같이 이렇게 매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제가 백팩을 너무 사고 싶었는데 백팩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얘를 매면은 꺼낼 때 이렇게 지퍼 막 다 열어야 되고 막 가방끈 막 이렇게 막 돼 있고 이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찾다 찾다가 얘를 찾은 거였거든요. 위에 이렇게 열면은 그냥 바로 슉 꺼낼 수 있어가지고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다음 저는 컬러를 화이트와 블랙 컬러로 구매를 했는데 얘가 올 화이트가 있었나? 그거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올 블랙하고 실버하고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무채색 계열의 어떤 아이템을 살 때는 약간 흰검 이 위주로 좀 많이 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얘가 옵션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얘가 이렇게 퀼팅 되어져 있는 옵션을 선택을 했고 그 다음에 이 끈도 약간 이렇게 실버랑 블랙 가죽이랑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옵션도 있었고 아니면은 그냥 이, 이 실버 링 말고 그냥 이 블랙으로만 되어져 있는 끈으로도 된 그렇게도 옵션이 가능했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키링이 있어요. 구슬과 그 다음에 이런 꽃 모양, 그 다음에 이 하트, 이런 키링.
이었어요. 그래서 이 키링을 보고 제가 어 이거 이 가방에 달면은 너무 찰떡이겠다 싶어가지고 보자마자 바로 구입한 그런 키링이에요. 그리고 폰 케이스. 짜잔! 엄청 예쁘죠? 얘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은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얘가 하얀색 바탕에 이렇게 장미가 포인트로 되어 있어서 그냥 이렇게 사진 찍으면은 얘가 되게 잘 보여서 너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진짜 요즘은 계속 끼고 다니고 있어요. 그 다음은 네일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제가 원래 항상 젤 네일을 받았거든요. 네일샵 가가지고. 근데 저를 약간 셀프 네일에 어, 정착시켜준 아이들, 얘네들. 일단은 팁토우. 팁토우를 정말 좋아해요. 너무 색깔이 예쁘잖아요, 팁토우. 그래서 팁토우 컬러가 진짜 많이 있고 제가 첫 번째로 가장 많이 쓴 아이. 얘가 삼공일 피스타치오. 이게 진짜 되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제가 오늘만 소개시켜드린 아이템 중에 이런 컬러가 진짜 많네요. 제가 진짜 이런 컬러 좋아하나 봐요. <laughs> 그만 사야겠다. <laughs> 그래서 얘는 왜냐면은 제가 바르면은 손이 되게 하얘 보이는? 제 피부톤하고 되게 잘 맞나 봐요, 얘가. 그래서 얘는 진짜 많이 썼어요. 그래서 이거 진짜 컬러 엄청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사실 제일 많이 쓴 거는 이거예요. 얘 보면은 거의 반이 없죠. <laughs> 팁토우가 또 되게 귀여운 것 중 하나가 이렇게 컬러 안에 이렇게 반짝이는 얘네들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종류가 팁토우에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얘를 바르면은 베이스 컬러도 너무 예쁜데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게 손에 같이 발려가지고 얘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이름이 오공이 탱고 앤 왈츠. 이름도 귀여워. 탱고 앤 왈츠. 진짜 탱고 앤 왈츠 같지 않아요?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얘는 그렇게 산지 오래 안 됐는데 벌써 되게 많이 발랐어요. 얘도 진짜 많이 발랐죠. 얘는 약간 이런 게 살구색 그런 베이스에 이런 붉은 계통의 반짝반짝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무난무난하게 바르기 너무 좋은 그런 컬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진짜 추천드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네일을 진짜 보여드리고 싶은 컬러가 너무 많은데 일단 잘 쓴 템 위주로 보여드리다 보니까 마지막으로 얘는 르멘트예요. 블루 컬러. 이 블루 컬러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데님 느낌 나지 않아요?
그래서 얘를 바르면은 손도 되게 하얘 보이고 약간 오묘한 블루 컬러가 그냥 흔할 것 같은데 되게 찾기 어려운 그런 컬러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진짜 많이 발랐어요. 십 블루미네. 십 블루미네. 마지막으로 제가 이걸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저는 속옷을 불편한 거를 잘 못 견뎌해요. 이게 좀 입다 보면은 약간 옷에 뭔가 핏이 안 예뻐 보이는 그렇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제가 진짜 종류별로 다 입어봤는데 그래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특히 여름에 여름에는 민소매도 많이 입고 하는데 이게 속옷이 너무 고민이더라고요. 그러다가 니플 패치를 하나 발견을 했어요. 이거는 제가 아마 유튜브에 검색을 해가지고 찾은 건데 쿠팡에도 파는 거예요, 얘는. 근데 얘가 진짜 강력해요. 안 떨어져요. 제가 진짜 작년 여름에 저희 되게 더웠는데 작년 여름에 얘를 항상 매일매일 차고 다녔거든요. 진짜 편하고 그리고 티도 진짜 안 나고 무엇보다 안 떨어져요, 진짜. 제가 니플 패치를 여러 개를 써봤는데 막 땀나면은 떨어지고 땀나지 않아도 그냥 옷에 이렇게 쓸리면은 끝에가 이렇게 막 떨어지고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얘는 진짜 안 떨어져요. 땀나도 여기 안에서 땀이 그냥 맺히고 떨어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땀을 말리거나 아니면 얘를 그날 저녁에 이렇게 물로 세척하고 그냥 이 상태로 말려두면은 다음날에 접착력이 그대로 사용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니플 패치 완전 추천드려요. 얘가 닐로라는 곳에서 하는 걸 진짜 추천드리고 얘가 이 한 박스에 두 개가 들어있어요. 두 세트. 그래서 지금 한 세트는 쓰고 있고 아직 안 쓴 한 세트예요. 그래서 얘를 진짜 특히 여름에, 이제 봄, 여름에 저희 또 속옷이 고민이 되잖아요. 옷을 예쁜 걸 입을 때 속옷을 어떻게 해야 될지 진짜 고민이 많이 되잖아요. 그때 이거 니플 패치 진짜 추천드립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제가 근 일 년 동안 너무 잘 쓴 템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여러분도 뭔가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시길 바라며 <laughs> 저는 다음에 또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